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엠비씨 뉴스투데이의 대전, 세종, 충남 시작합니다. 대전의 일부 자치구들이 이대로 가다가는 공무원 월급도 제대로 못 줄 판입니다.
재정위기가 그만큼 심각하다는 얘기인데 축제의 중단이나 축소, 공무원의 감축을 대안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자구책은 여전히 미흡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안준철 기자입니다.
대전 동구는 이천팔 년 청사를 새로 지으면서 발행한 지방채 삼백칠십팔억 원의 원리금을 올해부터 연간 육십억 원가량 갚아야 합니다. 경기 침체로 수입이 시원찮은데 복지 시책의 확대로 지출은 급증하면서 자주 재원으로는 공무원 인건비도 댈 수 없습니다. 중구와 대덕구도 형편이 비슷해 인건비가 세입 규모를 넘었고 미편성액도 백십이억 원에 이릅니다.
모든 축제를 다 중, 중지했고 또 저희들 자체적으로 줄일 수 있는 어, 기관 운영 뭐 저희들 구청장 업무 추진비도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줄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인건비와 청소대행 사업비 등 다섯 개 구의 예산 부족액은 천육백팔십칠억 원으로 줄이고 줄여도 부족한 오백육십구억 원은 대전시에 손을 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다른 것보다 좀 낫다, 뭐 이런 식으로들 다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내적으로 보니까 전혀 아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매칭 사업을 할 수 있는, 어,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면 과감하게 페널티 먹더라도 받지 말아라 하는 것이 제 방침입니다.
민선 육 기 출범 이후 첫 구청장 간담회는 심각한 재정위기를 진단하는 어두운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재정은 독립채산제가 원칙입니다. 사실은요. 자치단체 아니겠습니까? 구라는 것은 독자적인 세입 구조가 있고 세출 구조가 마련돼 있습니다.
쇄도하는 지원 요구에 대해 권선택 대전시장은 자구 노력이 부족하다며 십 퍼센트씩 더 줄이고 재정 건전을 위한 협약을 맺자고 제안했지만 빈 곳간을 메워줄 뾰족한 방법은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